안녕하세요. 날마다주께로 2월 16일 큐티 가이드입니다. 오늘 함께 오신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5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다말은 자신을 욕되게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이 모든 죄된 모습을 스스로 벗어날 것을 암논에게 권면합니다. 이것이 잘못된 모습이고 옳은 방향이 아닌 것을 설명하였죠. 그러나 암논은 다말보다 힘이 셌습니다. 자신의 모든 계획된 이 욕정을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어하는 생각만 가득 차서 듣지 않게 됩니다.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렇게 이루게 됩니다. 이 일 후에 암논은 다말을 심히 미워하고 박대하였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왜 다말을 박대했을까요? 성경은 친절하게 심히 미워하였다는 말로만 표현하고 있고 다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이 내용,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기 위해 이 내용을 적었는지, 또 우리가 이것을 보고 어떠한 삶을 살아야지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번입니다. 암논은 다말을 강간한 후에 그의 마음이 어떻게 변질되었습니까? 15절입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암논은 도덕적, 종교적, 합리적 고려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계획된 것, 그것만을 추구하고 있죠. 그리고 다말을 공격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목표가 성취되고 나서 다말에게 이제 가라, 심히 미워하겠다라는 표현만 등장을 하고 있죠. 그토록 강력하게 밀어붙인 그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 바람이 정확하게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고 나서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정욕의 돌풍에 지나지 않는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혼자만의 감정인 것이죠. 그런 죄의식과 부끄러움이 암논의 감정을 고조시켰고, 그래서 이제 그는 사랑하던 것보다 더 다말을 미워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연약함이 이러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된 모습이 이렇게 사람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를 반드시 경계하셔야 합니다.
2번입니다. 다말은 자신의 억울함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으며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19절입니다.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분명한 질서와 규례 가운데 명예로운 믿음의 소신을 지키는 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말은 스스로 이 부분을 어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자신에 대한 냉정한 회개와 자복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압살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죠. 압살롬은 이 일로 인해 나타난 어려움에서 다말을 돕고 더 이상 죄책감 가운데 거하지 말라고, 이 일에 얽매이지 말고 마음에서 벗어날 것을, 생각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라는 것이지요. 상황이 어려워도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는 것을 다짐하는 것이 필요할 때라는 것을 분명하게 권면합니다. 3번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21절입니다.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다윗이 이 일로 인해 깊은 분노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암논에 대한 어떠한 말도 하지 않습니다. 화는 내었지만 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다. 질서를 조정해 주어야 할 왕으로서, 부모로서 다윗은 나서지 않습니다. 화를 낸 것 이외에는 어떠한 모습도 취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정확하게 다윗이 실수한 부분입니다. 자녀의 문제를 그냥 넘어가는 것으로 덮어버리는 것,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님에도 다윗은 그렇게 지나가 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른 판단과 질서를 가르쳐주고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분명한 가이드라인을 주어야 하는데 다윗은 스스로 이 모든 방향을 없애버립니다. 스스로 내려놓은 것이죠. 과연 이 모습이 정확한 리더의 모습일까요? 4번입니다. 암논은 상사병이 날 만큼 다말을 원했지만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킨 후에 가차없이 다말을 쫓아버립니다. 나도 하나님을 통해 얻고자 한 것을 얻은 후에 하나님을 버리고 마음에 문빗장을 잠근 적은 없었는지 묵상해 봅시다. 사람의 이기적인 생각은 항상 참된 길로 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좋은 목표일지라도 그것이 선한 방향으로 반드시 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좋은 일이 좋은 결과를 항상 가져다 주지 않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일일지라도 그것이 이기적인 판단이 크다면 하나님의 시선에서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한 분별력을 갖고 나아가야 합니다. 뜻을 정하여 나아가는 비전이 우리 안에 필요할 때 하나님 앞에 그 방향을 묻고 정확한 것을 구하는 것, 나의 바라고 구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꺾어서 갈 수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스스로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것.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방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부끄럽지 않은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